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3장 1절까지 말씀 같이 읽고 저희가 이 새벽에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아멘. 네, 오늘은 저희가 기억에 대해서 함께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기억이라는 것이요, 사람들에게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애를 많이 쓰죠. 예, 잊혀진다는 거는, 기억되지 못한다는 거는 참 우리에게 아픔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의 기억에서 사라지거나 중요하지 않게 여겨진다는 것은 정말 실질적인 아픔입니다. 예, 가족 가운데에서도 서로 더 이상 보지 않게 된다거나 잊혀진다거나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도 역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러한 모든 것들, 이게 다 아픔입니다. 아픔이고 또한 괴로운 일입니다. 제대로 기억해주지 않는 것은 말할 것도 없죠. 원래 기억해야 될 그 기억이 아니라 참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게 된다라는 것도 이게 참 아픔입니다. 이런 일을 이제 애굽으로 내려온 지 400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이 바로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온 지 400년이 지나면서 점차 점차 제대로 기억해야 될 마땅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잘못된 모습으로 기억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라져가는 거죠. 애굽의 왕은 더 이상 요셉을 기억하지 못해요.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고 또 이스라엘을 그저 노예로만 기억하는 거예요. 노예로만 기억하고 노예로만 여기고 너희는 그저 노예다. 그런 시각으로만 보고 기억하는 거죠. 요셉을 알지 못해요. 정말 알지 못했다기보다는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요셉이 그들에게 도움을 베풀어서 엄청난 기근에서 살아남게 됐잖아요. 그런 거를 기억하지 못하고 또 그 요셉의 도움으로 말미암아서 실질적으로 가장 큰 도움을 받은 게 바로입니다. 바로의 왕권이 굉장히 강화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애굽이 부흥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한 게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백성들의 토지와 재산을 다 국가의 소유와 바로의 소유로 돌리고, 그리고 모든 귀족들의 권력도 다 바로가 가져갈 수 있었거든요. 그때의 7년 동안의 풍년과 7년의 기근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해낼 수가 있었는데 요셉을 이제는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오게 될 때, 이주했을 때 <clears throat> 그때 보장해줬던 고센 지역과 람셋 지역에서의 평화로운 거주, 목축을 하면서 지낼 수 있는 권리, 이런 것을 맺었던 선왕의 약속도 지금 현재 바로는 더 이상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런 걸 생각해 주지 않습니다. 사람의 기억이라는 게, 사람의 약속이라는 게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이다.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케이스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기댈 곳이 없는 그런 민족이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기댈 것이 없고, 그리고 세상에서는 잊혀진 민족이 된 거예요. 예, 이스라엘 민족을 그 당시에는 가족 공동체였기는 했지만, 이제는 민족으로 정말 그 인구도 많아지고 커지기는 했지만 노예예요. 노예에 불과했고, 그리고 이제 잊혀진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합니다. 세상은 골라서 기억을 합니다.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을 해요. 바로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이 오히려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400년간 이방의 땅에서 낯선 나그네와 노예가 될 수밖에 없었고, 또 이렇게 지내는 것이 그저 아무런 의미 없는 시간들이 아니라 이 안에는 정말 많은 의미와 약속들이 담겨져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를 들 수 있다면 세상은 기억하고 싶은 대로 골라서 기억한다. 그러나 이 백성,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 대해서 주시고자 하는 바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들이 실제로 잊혀진 민족이 되고 또 기억되지 못하는 민족이 되고 또 사라져 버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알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었다. 그것은 세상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지만, 그리고 그 기억조차도 지켜갈 수 없는 자들이지만 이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백성이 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백성이 되라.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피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세상이거든요. 세상은 기억하고 싶은 대로 기억할지라도 너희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을 아는 대로, 그리고 너희의 조상들이 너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준 대로 그 하나님 야훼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래서 이 백성은 400년이 지나면서 비록 노예가 되고 그들 자신이 잊혀지고 그리고 그들 자신을 제대로 기억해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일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했다. 하나님 말고 남은 게 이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고 남은 게 없어요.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백성이 되어야 된다. 어떻게 보면 이게 훈련이라고 말하면 가혹할 수도 있을지 모르나, 그러나 훈련이 줄 수 있는 그 단단함, 하나님을 기억할 수밖에 없도록 빚어져 가는 그런 과정. 이 과정에 정말 아주 귀한 의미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에 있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당하든지 앞으로는 이 백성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백성이 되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도 어느 순간 어느 때라든지, 우리 오늘 찬양도 하지 않았습니까? 아무 때나 어디서든지 우리를 지키시고자 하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기억해내는 것, 잊혀져가고 사라져가는 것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꼭 기억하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고자 하는 훈련, 네, 우리 인생의 삶에서 반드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부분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자.
이스라엘 민족은 사실은 집단적인 기억 상실에 걸릴 지경이었거든요. 집단적인 기억 상실에 걸릴 지경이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노예로 태어나서 노예로 죽는 비천한 애굽의 노예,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린 거예요. 더 이상의 특별한 가치가 없습니다. 그저 노예인 거예요. 심지어 모세가 궁정에서 왕자로 있을 때에는 억울한 일들을 보면 자기 민족의 기억을 깨우려고 우리 민족을 지켜야 되지 않겠냐 그런 마음이었겠죠. 그러려고 동족을 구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동족에게조차 돌아온 말은, 그때 돌아온 말은 너가 왜 우리의 재판관처럼 다스리는 자처럼 행세하려느냐, 이런 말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모세는 민족의 기억을 깨우려고 했었지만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바로에게 살인자라는 낙인이 찍혀 도망자의 신세까지 됩니다. 완전히 이제 이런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소망이 없는 거죠. 집단적인 기억 상실로 그저 자신들을 제대로 기억해내지 못하는 거예요. 누구인지 자기들이. 그저 그냥 자기들은 하루하루 살아가기 바쁜 노예일 뿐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정말 이들이 과연 오직 믿음을 따라 위대한 여정을 시작한 아브라함의 후손이 맞습니까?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위대한 출발이잖아요. 그게 어느 누구도 그러한 출발을 해내지 못했는데 아브라함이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나게 됐는데 창세기 12장에서 바로 그 위대한 아브라함의 후손이 맞냐고요. 하나님께 자신을 스스로 바치기까지 한 이삭도 있잖아요. 나를 제물로 써달라고. 그렇게 말한 이삭까지 있는데 이삭의 후예들이 맞냐 도대체? 그리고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며 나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보내드리지 아니하겠습니다. 그렇게까지 하나님께 울며 매달렸던 야곱, 이스라엘의 후예가 맞냐라는 거예요. 지금 노예의 삶으로 찌들어서 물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 믿음의 후손이라는 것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그거 기억하고 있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약속해 주셨던 그 민족이다라는 사실을 이들이 과연 기억하고 있냐? 이들이 약속의 땅을 떠났던 적이 자주 있었습니다. 우리 창세기에서 다 보셨잖아요. 아브라함은 애굽으로도 가고 그랄로도 가고 이삭도 또 그랄로도 가고 이렇게 지금 애굽에서 시간이 좀 길어서이지 떠나왔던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그곳에서 사람들이 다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도 그랬었고, 그리고 그랄 땅의 블레셋의 아비멜렉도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모두 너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우리가 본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하는 것을 우리가 본다. 그렇게 말했던 그 족장들의 후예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야곱이 애굽에 내려오기 전에 들렀던 곳이 어딥니까? 바로 그렇게 바로와 또 아비멜렉들과 함께 너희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본다라고 말했던 바알스베바에 브엘세바에 들렀다가 내려왔잖아요. 그런 민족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감탄했던 조상들의 삶은 이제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꿈나라 같은 이야기가 돼버렸습니까? 그러나 그런 가운데에서도 그들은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잊혀져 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자기 백성으로 기억해 주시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내 백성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 무엇 때문에? 약속 때문에요. 약속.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해 주시잖아요. 너에게 그 모든 민족의 아비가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 맺어주실 때 너희가 이방의 땅에서 낯선 나그네가 되어서 400년을 보낼 것이지만 그 뒤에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이런 약속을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약속을 기억하시면서 아무리 400년과 같은 이 오랜 시간 속에서 너희가 잊혀질지라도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약속을 기억하시며 내 백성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우리도 약속 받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들은 내 것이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 내가 언제까지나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이 약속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약속은요, 기억되지 않으면 쓸모가 없는 거예요. 약속은 기억되지 않으면 쓸모가 없습니다. 때문에 이런 약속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기억을 훈련하라는 거예요. 어느 때든지 어떤 일이든지 항상 하나님을 기억해라. 너희는 내 백성이고 너희는 내 제사장의 나라고 너희는 내 거룩한 백성이고 그리고 너희는 나의 나라이다. 기억을 훈련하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어디서든 어떤 곳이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억하고 또 그들을 기억해 주셨다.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말씀 보시면 23절, 24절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고 했잖아요. 그 말씀이 나옵니다. 23절, 24절 계속해서 보시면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그저 노예로만 있었던 그들이었지만 이게 23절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24절에서는 약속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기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돌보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25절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억하고 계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한 사람을 부르시는 거예요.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것은 사도 바울이 경험한 것처럼 하늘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로부터 시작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양떼를 치던 모세가 서쪽으로 가면서 시작됐어요. 서쪽으로 가면서. 오늘 3장 1절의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다. 그런데 여기 서쪽은 히브리어로 아하르거든요. 이 아하르는 방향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서쪽이 아닙니다. 본디 이 말은 경계를 지나다라는 뜻이에요. 경계를 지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산에 이르도록 경계를 지나서 출입구로 들어갔다라는 말이에요. 광야를 지나서 거기에 난 출입구를 지나서 하나님의 산의 입구로 들어갔다. 그런 의미입니다.
모세가 비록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낯선 땅에 나그네가 되었어도 하나님의 산에 이렇게 이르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입구를 여셨기 때문이에요. 모세가 그곳을 잘 몰랐겠습니까? 그러나 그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서쪽으로 갈 수 있도록 입구를 열어주신 거예요. 우리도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느 날 특별한 사건이 우리에게 열리는 날이 그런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그 경험으로 스스로 있는 자, 야훼, 여호와 하나님, 즉 조상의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내가 가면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스스로 있는 자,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 너를 보냈다라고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기억하고 있다. 이제 400년의 그 약속의 때가 되었다. 내가 너희를 기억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즉시 내가 너희를 기억한다며 고통받고 있던 이스라엘에게 당장 그러나 큰 사건으로 응답해 주시지는 않으십니다. 홍해의 사건이라든지 열재앙과 같은 사건들은 나중의 일이에요. 사실 한시라도 마음이 급하지 않았겠습니까? 모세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에게 그저 입구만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기억이 그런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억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기억은 단지 입구에 불과하는 것일지 모르나, 그러나 바로 거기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하고 출발하며 우리가 결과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입구다. 바로 기억이 그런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억을 다시 돋우어 주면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다. 오늘 저희가 함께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훈련하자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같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디서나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늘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내 삶에서 하나님 기억하는 훈련을 매일매일, 오늘 하루도 이렇게 귀하게 주셨는데 이 아침 이 새벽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에서부터 살아갈 수 있도록, 출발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입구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